오늘 주신 말씀 시편 30편은 제목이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제목을 보면 약간 갸우뚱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성전을 짓고자 했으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셔서 성전을 짓지 못한 사람입니다. 낙성시라고 하는 것은 낙성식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 아니겠습니까? 낙성식이 뭡니까? 건물을 완공한 후에 갖는 예식입니다. 그러니 다윗은 낙성시를 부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다윗이 어떻게 낙성시를 하나님 앞에 지어 부를 수 있었을까요? 우선 다윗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열정은 대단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에 그 사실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몇 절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국가체제를 완비하고 경제적으로 안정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매우 불편합니다. 본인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성전이 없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성전이 없는 게 아니라 천으로 만든, 요즘 말로 하면 텐트 같은 성전이 그때 존재했습니다. 물론 지금 생각하는 정도의 텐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건물은 아니었습니다. 한번 그림을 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을 것으로 우리가 짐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신은 왕궁을 짓고 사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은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성전 지을 능력이 없으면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대한 열심이 없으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전 지을 능력도 있고 하나님을 다윗만큼 사랑한 사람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러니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내가 성전을 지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는가 물으니 나단 선지자도 흡족한 마음으로 왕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라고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것입니다. 손에 피가 묻어서 안 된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정탄 손으로 성전을 지을 수는 없다. 그런 판단이 어느 정도 옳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는다고 말씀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5절부터 말씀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이런 뜻입니다. 내가 성전에 거할 곳이 없어서 너희들에게 백향목으로 내 성전을 지어다오 그렇게 부탁한 적이 없다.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성전을 짓겠다고 한 다윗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을 쏟아내십니다. 8절과 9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지금까지 너를 인도한 것처럼 앞으로 인도해서 너를 위대하게 해주겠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때까지 약속을 하시는 내용으로 전개됩니다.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1차적으로 다윗을 위대하게 해주신대요. 그런데 대를 이어서 복을 주신대요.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복은 계속됩니다. 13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그는 솔로몬을 의미하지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성전 짓는 것을 거절하셨다기보다는 솔로몬 시대로 미루어 주시고 솔로몬도 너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솔로몬이 영화를 누리고 부귀를 누리고 그렇게 아름다운 명성을 얻었던 이유는 다윗에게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신 복이 솔로몬에게서 성취된 것입니다.
다윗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놀라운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 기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제가 숙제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설교하다가 숙제 내는 건 처음입니다. 사무엘하 7장을 예배 끝나고 다른 것 하시기 전에 댁에 돌아가시면 맨 먼저 읽어보십시오. 저는 우리 사무엘하 7장에 나타난 다윗에게 주신 복, 다윗의 기도가 여러분들 가정에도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똑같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도 몇 절 보겠습니다. 23절부터 26절까지인데요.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다윗의 기도지요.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아멘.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질투가 났습니다. 하나님과 다윗 관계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에게 맥추감사주일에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가 다윗만큼 좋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전 건축을 거절당했는데 낙성가를 시로 지어서 노래할까요? 왜 이 시를 짓게 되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신앙을 배웁니다. 성전을 짓지 못했어요? 그런데 낙성가를 불러요? 성전을 지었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에 지었어요? 마음속에 지었습니다. 땅에 짓지 못했지만 마음속에 지었으니 다윗에게는 이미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 낙성가를 부르게 된 것입니다. 말하자면 다윗은 미래의 사건을 현재로 가져와서 현재적 사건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위대한 신앙인입니다. 신앙이 본래 그렇습니다. 우리 눈앞에 일어나는 일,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 가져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신앙의 진수는 어디에 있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미래의 사건을 현재적으로 기뻐하며 감사할 줄 아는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이 실제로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자손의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이 시간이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나섰습니다. 창세기 15장 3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손 약속을 해주셨는데 자손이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을 제가 포기하고 우리 집에서 한 사람을 택하여 제 상속자로 삼겠습니다 하는 아브라함의 의도를 드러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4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같이 읽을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여러분 보이십니까? 특별한 표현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재밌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손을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믿은 건 자손을 약속하신 약속이 아니라 누구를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앞으로 나타날 놀라운 축복에 관한 사실을 현실로, 그리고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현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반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과거에도 신실하셨습니다. 지금도 신실하십니다. 앞으로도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약속을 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무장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하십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신 현실로 우리 가운데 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나타날 어떤 내용, 미래에 나타날 어떤 상황을 믿는 게 아니라 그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윗에게 현실의 성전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이미 그 성전은 존재합니다. 그래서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미래에 나타나실 하나님, 미래에 우리 인생에서 일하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 이하의 말씀에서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제게 잘해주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행간을 살펴보면 다윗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원수, 고치셨다, 스올, 지금으로 말하면 지옥입니다. 지옥 같은 삶을 살았다. 무덤, 죽을 뻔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다윗은 이 위기를 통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긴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1년일까요? 2년일까요? 넉넉 잡아서 한 5년 되나요? 학자들에 의하면 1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1, 2년 견딜 수 있습니다. 길면 한 3년? 괜찮아요. 10년간 여러분의 목숨이 위기에 맞닥뜨릴 때 인생을 지탱해낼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포기하거나 인생이 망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걸 견뎌냅니다. 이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7절에서 10절까지도 그 내용이 반복돼요. 한번 내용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매달리는 기도입니다. 얼마나 절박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제가 죽은 다음에 기도를 들어주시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 피를 다 쏟은 다음에 들어주시면 제가 어떻게 삽니까? 제가 죽어서 흙이 되어버린 후에 주님께서 제게 도움을 주신들 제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 날이 내일 또 약속되어 있지 못합니다. 오늘 밤 잠들 때 내일 일어나리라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런 세월을 10년을 보냈습니다. 피 맺힌 기도였습니다. 10년을 보낸다고 하면 10년만 지내 그러면 왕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도울 거야 하는 약속이 없어요. 현실적으로 10년 후에도 나타날 어떤 약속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요? 그 10년의 고통과 눈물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윗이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노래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있죠. 시편을 보면서 저는 너무나 많은 위로와 감동을 누립니다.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다 경험하는 바일 거예요. 시편에만 다윗의 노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역사서에 다윗의 노래가 여기저기 퍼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노래를 우리가 부를 때마다 다 대입할 수 있어요. 즐거울 때도 대입할 수 있고, 고통스러울 때도 대입할 수 있고, 악한 사람들이 번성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심란할 때도 대입할 수 있고요. 왜 그래요? 다윗의 시의 양이 방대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곳곳에 나타나는 모든 내용들을 다 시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시가 방대해지고 양이 많아지면 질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다윗의 시를 보며 우리가 감동하는 이유는 다윗의 시에 하나님을 알고 인생을 아는 깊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힘든 시절, 괴로운 시절, 눈물 나는 시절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믿음의 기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함으로 그 자리가 어렵기만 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가 10년 동안 이렇게 고통의 세월을 보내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4절 이하의 말씀을 보십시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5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다윗은 내가 흔들리지 않겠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면 5절 때문입니다. 5절이 시편 30편의 핵심 구절입니다. 여기서 다윗의 신앙을 또 하나 배웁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라는 이 단순하고 간단한 표현 때문입니다. 다윗이 목숨의 위기를 경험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노여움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벌을 주신 그것 때문에 내린 재앙이 아니라고요. 그리고 다윗이 경험한 고통의 시간은 잠깐이 아닙니다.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노염이란 말이 재밌는 말이에요. 콧구멍에서 나오는 바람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콧구멍에서 바람이 나올 정도로 지금 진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여움을 가지셨다는 말은 하나님의 진노를 지금 쏟아놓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잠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알려주고픈 건 이거예요. 하나님이 설령 화가 나셔서 화가 머리끝까지 오르셔서 인간에게 벌을 내린다 할지라도 그건 잠깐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10년을 잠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이 경험해 보니 10년 그때는 너무나 힘든 세월이었는데 그 10년의 세월을 빠져나오고 보니 그게 잠깐이더라. 그런 표현입니다. 다윗은 성전 낙성시를 통해서 그 시를 들어야 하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나 겪어봤습니다. 하나님이 설령 노여워하셔도 그건 잠깐입니다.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백성들을 세워주고 격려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시적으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다윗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오늘 밤 보내면 내일 아침 오겠지 하는 믿음으로 견뎌내자. 한날 밤을 보내는 것처럼 우리가 여길 줄 알자. 우리에게 문제인 것은 고통의 크기를 우리가 그 무게를 오히려 더 가중치를 넣어서 인정하는 거예요. 고통이 객관적으로 보면 100밖에 안 되는데 내가 느끼는 고통의 크기에 점수를 내가 더 줘서 얘를 500으로 1000으로 느끼는 겁니다. 믿음 뭡니까? 고통의 크기, 고통이 주는 무게의 수치를 낮추는 능력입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믿음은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의 무게를 덜어주는 능력이다. 무게를 오롯이 다 느끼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오히려 그 무게를 견뎌냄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힘이 얼마나 강한가를 깨닫게 해준다. 바로 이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하늘로 올라가신다고 하니 제자들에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도 걱정이지만 예수님 안 계시면 본인들은 어떻게 삽니까? 예수님 믿고 인생을 다 바쳤는데요. 그런 위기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절, 11절, 12절 요한복음 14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믿으라가 계속 반복되죠. 믿어라. 왜요? 위로하는 것 잠깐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어요. 제자들을 누군가가 격려하고 응원하면 그게 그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믿으면 내가 한 일보다 너희들이 더 큰 일을 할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강력한 대책이 뭔지 아세요? 가장 강력한 보험이 뭔지 아세요? 주님을 현실로 믿는 겁니다. 맥추감사주일인데 출애굽기 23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맥추절, 수장절을 지켜야 하는 건 광야가 아니고 어디냐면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키라는 것. 이 말씀이 백성들에게 얼마나 허무하게 들렸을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들어간 다음에 말씀하셔도 늦지 않은데, 이스라엘 백성들 농사도 지을 줄 모릅니다. 우리에게 농사를 짓는 것을 알려주시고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든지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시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까? 두 가지 역사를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야 맥추절을 지킬 수 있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농사 짓지 못하지만 너희들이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지만 그 일을 지금의 현실로 가져와서 너희들 마음속에 담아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환경은 변하게 될 것입니다. 전쟁도 해야 되고 농사도 배워야 하고 그들이 극복해야 될 과제는 한두 가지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상상해보면 맥추절을 지켜서 수확을 얻는 그 기쁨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황홀한 일입니까? 그래 본 적이 없는 민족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요구는 그것입니다. 그걸 지금 가져와서 지금 여기서 믿어라.
사랑하는 성암 식구 여러분, 우리의 현실이 있습니다. 맞닥뜨리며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어느 때는 괜찮기도 합니다만 어느 때는 두렵습니다. 내 인생 어떻게 될까 걱정하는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않는 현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현실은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절대적 현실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11절과 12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여러분에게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 띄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현실을 맞닥뜨리며 현실에 일어나는 여러 일 때문에 여러 계산이 있고 그 계산이 복잡하고 두려움도 있기 마련이지만 우리는 또 하나의 변하지 않는 현실을 믿는 사람들이 오니 하나님이란 현실을 붙잡는 믿음으로 무장하게 해달라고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렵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대는 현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는 기뻐하며 박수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어느 때는 근심에 휩싸여 하나님의 이름조차 부르기 쉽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시소를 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 불안하고 염려스럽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절대적 현실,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시는 현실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아끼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현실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오늘 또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현실을 믿습니다. 주님, 그 믿음으로 무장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인생의 기댈 바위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지금까지 이끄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사오니 주여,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